안녕하세요. 복지 두배로 티비입니다. 날씨도 많이 춥고 영상 영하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런 날씨에 건강관리 잘하셔서 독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오늘 영상은 육십오 세의 부모님을 두신 분들이나 혹은 본인이 육십오 세에 해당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세요. 만약 선정기준에 해당이 되는지만 잘 보신다면 한 달 임대료가 오만 원도 안 되게 살 수 있는 주택이 있습니다. 정말이냐고요? 네, 정말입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반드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복지 두배로 티비.
여러분들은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국토교통부 장관과 지자체가 함께 건설 및 관리하는 공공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을 아름답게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은 돈을 들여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 실버타운에 입주하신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알려드리는 고령자 복지주택은 이런 고가의 실버타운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과 비슷하게 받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입주만 가능하다면 정말 편안하고 안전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주거지를 마련하게 되는데요. 고령자 복지주택의 가격은 역시 시설마다 다르지만 주변 시세 대비 훨씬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공고문을 찾아보면 보증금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이며 월세는 사만 팔천에서 십오만 원 사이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고령자 복지주택을 살펴보면 상층부는 고령자 임대주택으로 활용되고 저층부는 사회복지시설이 들어오면서 실버타운에서 받는 복지 혜택과 비슷한 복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지자체마다 이용하는 복지시설이 조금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고령자 편의설계를 통해 만들어지는데요. 안전을 위해 문턱을 제거하고 높낮이 조절이 되는 세면대 설치나 방문, 돌봄 서비스까지 복지 서비스가 이뤄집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 내 저층부에 이런 시설들이 위치해 있어 접근성도 너무 좋고요. 복지관에는 건강관리시설, 생활지원시설, 문화활동시설이 들어와 운영이 됩니다. 물론 지자체마다 각자의 사정이 있어 동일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지는 못하겠지만 거의 대부분 지자체와 협업을 통해 부지를 선정하고 고령자 복지주택 사업을 시행하니 비슷한 복지 서비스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선정지역으로 발표된 곳은 인천 계양, 경기 광주, 강원 평창, 경기 남양주 두 곳, 경북 의성, 경북 경주, 전북 장수, 전북 순창, 경남 하동이 선정이 되었고요. 선정된 곳은 시공이 완료된 지역부터 순차적으로 입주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 총 칠십구 곳 팔천이백삼십팔 세대가 선정됐고 이 중 스물일곱 곳 삼천이백오십사 세대가 준공된 상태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천 세대를 더 공급한다는 게 국토교통부의 계획이니 더 많은 준공 소식이 들려올 거라 생각되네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대한민국에 있어서 가구수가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매년 수요가 늘어나니 정부에서도 이에 발맞춰 더 많은 공급 소식을 전하지 않을까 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자격 조건이 필요하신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공급 신청 자격 순위 중 다음에 해당돼야 하는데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있습니다. 먼저 일 순위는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수급자가 됩니다. 이 순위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일 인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자입니다. 그리고 삼 순위까지 있는데요. 각 순위별 내용을 잘 확인해 보세요. 자산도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 있다면 지원하기가 힘듭니다. 특히 자동차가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상이라고 하면 입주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자격 요건까지 따져봤는데요. 고령자 행복주택 공고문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고령자 복지주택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먼저 주거복지 포털 사이트 마이홈에서 직접 공고를 확인하셔야 하고요. 공고에 나오는 자격 요건이 맞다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공고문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할게요. 마이홈 홈페이지 첫 화면을 보시고요. 공공주택 찾기 클릭하세요. 임대 종류를 영구임대에 놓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공고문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고령자 복지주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의 해당 지역 및 공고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한국토지주택공사 콜센터에 문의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재계약 주기는 이 년이며 입주하시는 분들이 원한다면 계속 거주 가능하고요. 대표적인 퇴거 사유는 입주자의 자산이 늘거나 주택을 소유하게 되는 경우에는 계약 기간까지만 거주하시고 퇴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 정부에서 노령사회에 맞는 주택복지 사업에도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길 바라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부모님이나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이상 복지 두배로 티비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보기만 해도 복지가 두 배로 높아지는 확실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